무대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국가무형유산 단청장 박정민 선생과 금박장 이경수 선생님이 힘을 합쳐서 용과 용과 봉황을 함께 멋지게 만든, 이따가 여기 사진도 좀 찍으시고 아, 좋은 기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국가무형유산 어, 단청장 그리고 문화재 보수 금박장 두 부부예요. 저 선생님들이 오늘 이 자리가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서 한강을 이루는 두물머리지 않습니까? 그런 상징으로 용과 봉이 만나서 봉이 만나서 함께 어울리는 그런 그림을 그리실 텐데 한 두세 시간 걸릴 거예요. 같이 완성되면 같이 사진도 찍으면서 좋은 기를 받아가시고 좋은 추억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두 분, 박정민, 이경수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